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고 순종하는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많은 기준과 가치관과 경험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우리의 중심으로 삼고 그 말씀을 따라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의인의 삶을 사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그 평안 가운데에서 우리가 늘 주를 의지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순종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잠언 12장 말씀입니다. 잠언 12장 1절에서 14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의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굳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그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clears throat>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잠언의 말씀은 계속해서 이 의인과 악인에 대한 내용들을 비교하면서 다뤄주고 있습니다. 이 성경을 보다가 보면은 성경에서는 항상 긍정적인 것만을 이야기하지 않고 이 부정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의인의 삶에 대해서만 설명하지 아니하고 악인의 삶에 대해서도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보여주는 이유는, 성경에서 부정적인 내용을 같이 다루는 이유는 <clears throat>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다라는 경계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악인의 이 부정에 대한 이야기들을 성경이 다루는 이유는 불의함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진리를 빛나게 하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신앙의 기준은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들이 <clears throat> 열심히 기도하고 철저히 십일조를 하고 그리고 성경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렇게 배우고 가르쳤던 그 모습들을 보면서 사람들은 신앙이 이런 것이구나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무려 500년 동안이나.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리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그렇게 외적인 행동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과 그리고 이 마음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을 통하여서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진리가 더 빛나고 사람들에게 아, 진리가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보여준 그런 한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서 보면은 이 의인과 악인을 계속해서 비교하고 있죠. 그래서 의인은 선인 그리고 혹은 정직한 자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1절을 보실까요? 1절을 보시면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지만 악인들은 징계를 싫어하는 짐승과 같다 그렇게 표현하면서 악인들이 본능대로 살아가고 의인들은 지식을 따라 살아간다라고 그렇게 보여주고 있죠. 자, 2절에도 보면은 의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입죠. 그렇지만 악인들은 정죄함을 받습니다. 자, 3절에도 보면은 <clears throat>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지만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않죠. 자, 이 말씀은 시편 1편의 말씀과 비슷합니다. 의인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지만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서 어디로 가서 어디로 갈지 모르는 불안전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4절을 보면은 아내는 지아비의 면류관이지만 그렇지 않은 욕을 끼치는 여인은 지아비의 뼈를 썩게 한다 그렇게 표현하죠. 자, 5절에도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고 그렇지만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다. 여기서 속인다라고 하는 것은 교묘하게 속인다고 해서 교활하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활한 게 뭐죠? 교활한 거는 머리는 좋은데 나쁜 데 쓰는 거예요. 머리는 되게 좋은데 나쁜 곳에 자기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렇게 자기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사는 것이 바로 이 교활한 사람의 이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6절에서도 보시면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는데 악인은 피를 흘리자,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라고 하면서 여기서 사람을 이 피를 흘리자라는 이 표현들은 거짓 증거나 비난이나 뭐 그런 중상모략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8절에도 보면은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죠. 그렇지만 마음이 굽은 자는 어떻게 되죠?
멸시를 받는 그런 모습이죠. 자, 9절에서도 보면은 자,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린다라고 하는 이 뜻은 뭐냐면은 의인들은 이 비천히 남이 나를 비천하게 여겨도 그것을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말씀을 따라 살고 지혜를 따라 사는 사람들은 남의 이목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겸손하고 자기를 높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남의 이목을 신경 쓰지 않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뒤에 보면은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피절한 자들. 여기서 이 악인들은 스스로 높은 체를 합니다. 이 교만한 마음으로 자기를 내세우는 거죠. 스스로를 높이고 자기를 내세우는 이유는 왜 그렇죠? 그 사람이 실력이 없는 거예요. 열등감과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자꾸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거죠. 바리새인들이 그랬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금식하고 사람에게 인정받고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의인들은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남의 이목이 아니라 스스로가 겸손하고 자기를 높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 10절에도 보면은 <clears throat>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본다. 생명을 돌보아서 이 생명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렇지만 이 뒷부분에 보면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다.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 이 생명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사람을 대할 때에도 생명을 경시하고 필요에 따라서 사람을 대하는 거예요. 이익을 따라서 저 사람이 나에게 이익이 되면은 저 사람과 친해지고 그렇지 않으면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이코패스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사람을 자기 목적을 따라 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냥 생명을 사랑하고 사람과의 사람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이익을 따라 사람을 대하고 생명을 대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잔인하다라는 이 표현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11절에도 보면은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다. 그래서 토지를 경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욕심 없이 정직하게 일한 대가를 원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또 보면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다. 방탕한 것, 이것은 부정한 수단과 악의로서 재산을 축적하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2절에도 보면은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죠. 그렇지만 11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자기가 농사지은 것, 정직한 대가를 주고 수고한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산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13절과 14절에 보면은 13절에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그물에 걸리죠. 입술의 허물. 그렇지만 14절에 보면은 의인은 입의 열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입술의 허물인데 이 의인들은 입의 열매를 통해서 이것들을 얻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1절로 우리 한번 다시 돌아가 보실까요? <clears throat> 보통 이 성경에서 이 나오는 이 1절은 서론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은 1절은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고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처럼 산다라고 서론을 딱 못 박아 두고 나서 그럼 의인은 어떤 삶을 살고 악인은 어떤 삶을 사는가를 쭉 2절부터 설명한 거예요. 그래서 악인은 이런 사람이다, 의인은 이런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서 1절이죠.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한다. 여러분, 훈계를 좋아하고 지식을 좋아하고 계신가요? 아니면은 징계를 싫어하고 계신가요? 여기서 훈계와 징계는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1절이 명확하게 우리에게 이 지혜가 어떤 성격인지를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죠? 훈계하는 거죠. 훈계. 훈계는 뭐죠? 너 잘못했어. 이거 듣고 고치고 수정해야 돼 라고 하는 게 훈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 뭐냐면은 말씀을 듣고 자기가 고치고 수정하는 사람이 의인의 삶인 거예요. 다시 표현하면은 자기가 한계가 있고 나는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늘 죄 가운데 사는 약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하며 삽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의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항상 의인과 악인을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이 심령의 가난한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로 가르쳐 주신 말씀이 팔복의 내용인데 첫 번째가 심령의 가난함이죠. 심령의 가난함은 뭐죠? 여러분, 가난한 사람은 어떻게 살죠? 남이 도와줘야 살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저는 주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못 삽니다. 나는 항상 부족하고 죄인입니다. 늘 주의 말씀을 들을 자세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의 수용성을 가진 자가 지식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5절 말씀 뒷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긴다라고 하는 것이죠. 반대로 이 징계를 싫어하는 자들은, 말씀을 훈계를 싫어하는 자들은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기 때문에 들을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명확하게 이런 두 종류의 사람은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예수님 시대에 바리새인이 그랬죠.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보면은 바리새인이 계속 기도하잖아요. 주여 나는 금식도 하고, 주여 나는 십일조도 잘하고, 주여 나는 이것도 하고, 주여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라고 하면서 기도하는데, 기도가 아니라 사실 자기 만족이죠. 자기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늘 하나님 앞에 온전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성경이 가리켜서 죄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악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세리는 어떻게 기도하죠? 감히 하늘을 우러러 얼굴을 들지 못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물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근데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은 거예요. 밤새도록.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깊은데 그물을 쳐라 했을 때 물고기를 이 그물을 쳤더니 물고기를 153마리를 잡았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만약에 베드로면은 예수님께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잡게 해주셨네요. 먹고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 감사 표현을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베드로가 어떻게 고백하죠? 감사하지 않아요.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가장 기본적인 자세는 자기의 죄인됨과 한계와 부족함을 깨닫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 신앙적으로 성장할 수 있어요. 자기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다고 얘기하고 끝까지 자기의 의를 나타내는 사람들은 바리새인입니다. 이 오늘의 말씀은 악인과 의인은 교회 다니는 사람과 안 다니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 다녀도 죽을 때까지 바리새인처럼 살다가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사울의 차이점이 무엇이죠? 사울은 다윗이 자기의 진정성을 자꾸 보여줘도 그때만 잠깐 회개하는 척했지만 끝까지 자기의 길을 갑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보이려고 전쟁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죠. 그렇지만 여러분, 다윗은 어떻죠? 시편의 고백들을 보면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항상 자기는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다라는 그 마음의 한계, 자기의 죄인됨, 그것을 진실하게 고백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도우셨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악인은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이 악인이 아닙니다. 악인은 이사야 40장 1절에 악인은 그의 길을 버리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악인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살고 자기 방식을 따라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경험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악인들입니다. 의인은 하나님을 믿고 말씀에 대해 열린 자세. 주님, 저는 항상 부족합니다. 나는 주의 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면 오늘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십자가 보혈이 아니면 나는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영적으로 바르게 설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의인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 얼마든지 죄 가운데 살아갈 수 있고 바리새인처럼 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말씀이 우리를 비춰줄 때 우리가 그 앞에 반응하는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던 다윗도 그랬습니다. 그도 한때는 정욕에 이끌려서 자기 부하의 아내를 취합니다. 밧세바를 취하고 밧세바를 아예 아내 삼으려고 그 충신이었던 우리아를 죽여버립니다. 진실을 감춰버려요. 계속 그렇게 사는데 나단이 와서 선지자가 얘기를 하죠. 비유를 하면서 당신이 그 사람이다. 너가 살인자다라고 했을 때 사울이었으면 그 선지자를 죽였을 거예요. 진실을 덮기 위해서. 그렇지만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하죠? 울면서 회개하잖아요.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다시 돌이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의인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훈계를 좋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가운데, 그 지식 가운데 여러분 하루하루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성장해가고 영적으로 자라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주신 <clears throat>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언제나 악인의 늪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늘 이 훈계를 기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고요. 오늘 교회의 두 번째 기도 제목, 코로나19로부터 우리가 벗어나서 다시 예배와 모든 사역들이 회복되고 성도들이 날마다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환우들과 또 우리 가정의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